위, 위 뒤쪽에 이렇게 붙어 있어. 거의 이자는 잘 안 보여. 이런 이 이자. 대장이 이렇게 N자 모양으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갔다가 심장 밑에 뭐 있냐고 했잖아.
엄마 이거 다 되는데.
심장 밑에 이런 애들이 있는 거야. 이렇게.
엄마 이거 다 안 돼.
어, 심장이 어디 있어?
이거 다 안 돼.
심장이 요렇게 있는 거야.
엄마 미워.
음.
엄마 주학이야.
엄마 주사기야?
응.
뿅.
어, 엄마 혼자.
오, 되게 날카롭다. 엄마는
어.
엄마 혼자이야.
주사기래. 그래.
엄, 엄마 한 엄마 한 살이야.
엄마는 주사기야. 뭐?
엄마 한 살이야.
엄마 한 살이라고? <laughs>
<laughs> 안녕. 나도 손가락 개복이야. 엄마 손가락 개복이야. 그렇게 딸록딸록 한 거 아니라, 아니야, 똑같은 색깔로 해야 돼, 걔 다.
에헤이, 김세민.
언니가 빼갔다. 엄마 다른, 엄마 다른 사진 보여.
대머리다. 우와.
엄마
이건 손에 붙은 세균이야. 세균. 손가락을 빨아먹으면 어떻게 해?
못 먹고.
엄마 먹어, 너 먹어, 빨아먹어 봐봐.
세종이가 시금치를 입에 넣고 잘근잘근 씻으면 침이, 침이 세 군데서 나와. 턱, 그리고 혀, 그리고 귀.
응. 귀.
어, 이 세 군데서 침이 나와요. 침이 나와서 음식이랑 섞여, 소화하기 좋게. 아밀레이스라는 효소가.
그래서 침이 나와.
음,
어, 시금치랑 시금치가 침, 침 안에 들어가?
그렇지. 침이 시금치랑 섞여서 먹기 좋게 섞이는 거야. 그럼 이게 식도로 내려가지. 또글또글또글 해가지고 어디에 도착하냐? 위에 도착해. 이게 위야. 또글또글 들어와서 이 파란색 상자 위로 들어와. 그럼 위에서 뭐가 나오냐? 위에서 펩신이라는 효소가 나와. 펩신. 펩신은 뭘 소화하냐? 단백질이라는 성분을 소화하는. 우리 그 이 시금치 안에는 세 가지 성분이 들어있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어렵지? 예를 들어서 밥알 봐봐. 밥알 딱딱하지? 쌀. 딱딱한데 밥에 찌면 어떻게 돼? 부드러워지지?
응.
그래야 먹기 좋잖아. 딱딱한 것보다 부드러운 게 먹기 좋잖아. 그치?
응. 난 딱딱한 당근도 싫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불에다 굽고 하는 게 먹기 좋게 하려고 하는 거야. 마찬가지로 이게 들어가면은 얘들이 먹기 좋게 더 좋게 막 만들어. 그래서 위에서 나오는 게 펩신이라는 애가 나와서 얘를 막 또 먹기 좋게 만드는 거야. 아까 여기서는 아밀레이스가 나왔지. 입에서는. 이게 들어가면 위에서는 펩신이 나와서 또 먹기 좋게 만들어. 그럼 이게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위에서 이제 소장이라는 곳으로 내려가는 거야. 소장 중에서도 십이지장이라는 게 있거든. 십이지장까지 갔어. 이게 위에서 내려와가지고 그러면은 시금치를 소화하기 좋게 내뿜어주는 게 있어. 물 같은 거. 그게 어디서 나오냐? 여기 쓸개즙하고 이자에서 나와. 그 이제 세 가지 성분이 있거든. 이게 아밀레이스. 아까 입에서 나왔지. 근데 그 아밀레이스가 여기서 나와. 쓸, 이자에서도. 아밀레이스 또 하나.
라이페이스라는 게 나와. 라이페이스는 뭐야? 지방. 지방을 소화시켜주고, 또 하나는 음, 트립신이라는 게 나와.
그리고 이번엔 밥.
음. 트립신도 단백질을 소화시켜주는 거야.
네.
너무 어렵나 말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럼 밥을 어, 어디로 가야 돼?
음, 우리가 밥을 먹으려면 숟가락도 있어야 되고 젓가락도 있어야 되고 그렇잖아, 그치?
응.
근데 이 여기서는 숟가락만 준 거야. 여기서는 입에서는 숟가락만 가지고 내려갔어. 근데 숟가락만은 먹기 힘들잖아. 그러니까 위에서 젓가락도 주는 거야. 먹기 좋게. 젓가락을 줬어. 그럼 또 소장으로 갔지. 그럼 소장에서 먹기 좋게 뭐 물도 주고 먹기 좋게 뭐 이렇게 칼도 주고 이렇게 잘라 먹으라고 칼도 주고 한 거야. 그럼 소장에서 이제 영양분을 흡수하기 시작해. 소장에서. 봐봐, 밥은 어떻게 왔어? 밥이 어떻게 왔어? 식도에서 젓가락 들고 와가지고 위, 여기 위까지 왔지. 위까지 오면은 위에서 숟가락을 줬어. 숟가락을 가지고 여기 봐봐, 소장. 이 까만 게 소장이야. 소장 가지고 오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밥을 먹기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밥을 먹기 시작해. 냠냠. 지금까지 준비만 하는 단계였어. 밥 먹기 준비. 여기서 밥을 먹기 시작해. 밥을 먹기 시작해서 계속 밥을 먹다가 그럼 밥을 다 먹었으면 어떻게 돼? 이제 찌꺼기가 남겠지. 우리 닭나, 닭 먹으면 닭 뼈 나오고 그러잖아. 그건 찌꺼기. 그치? 그럼 찌꺼기가 어디로 가냐? 여기서부터 이제 찌꺼기를 이제 만들기 시작하는 거야. 이 대장이야. 노란색. 대장에서 똥이 만들어지는 거야. 똥이 만들어져. 똥이 딱딱하게 점점 만들어져서 여기서 쭉 와가지고 여기, 여기 한, 여기 똥구멍. 똥구멍으로 쑥 나가는 거야. 쑥. 이게 우리가 먹, 먹는 과정이야. 이게 코. 코에서 공기 들어가는 거고, 폐로 가고, 이게 심장, 폐, 이게 뭐? 간, 어이구. 이거는 위, 이거는 소장, 이거는 대장. 그 뒤쪽을 보면, 이거는 이자, 이거는 쓸개.
응. 아, 얘, 아, 응.
응, 응. 어디로 가, 이제 위에서? 소장으로 이렇게 빙글빙글 돌지, 이렇게. 빙글빙글 돌다가, 검은색 끝까지 가면 어디로 가? 응.
여기?
자, 어디로 가, 이제? 여기 이렇게 오겠지, 이렇게. 이렇게 검은색 따라서 왔다가 이제 노란색 왔지. 노란색은 뭐야? 대장. 대장 따라서 쭉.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항문 똥꼬로 나오는 거야.
여기?
쭉, 쭉.
여기 그냥 기다리다가?
응. 응?
기다리다가?
어, 여기서 기다리다가 힘주면 이제 쭉 나오는 거야. 힘주면 쭉.
야.
응. 식도에서 위로 왔다. 이제 위에서 어디로 가냐?
여기, 여기, 여기.
어, 위에서 어디로 가냐? 소장으로 왔다. 소장에서 빙글빙글.
밥 먹고,
소장에서 밥 먹고, 밥 먹으면 딸기 먹은 거야? 딸기 먹으면 식도 내리고 내려와서 위로 가서 식도 타고 내려와서 위로 가서 소장으로 가서 소, 흡수하고 소장 뺑글뺑글 돈 다음에 대장으로 와서 점점 똥이 돼서 이제 피, 불필요한 노폐물은 항문으로 쑥 응가.
아빠가 해.
이렇게 되는 거야.